제가 새 걸로 하나 사드릴게요. 아니다, 그냥 저한테 다시 파세요. 제가 딴 보드 2배 가격으로 사드릴게요. 아니 남의 키스 날짜가 적힌 그 보드가 갖고 싶으세요? 거기 날짜 적혀 있잖아요. 그거 저희 키스 날짜예요. 심지어 그거 커플템이에요, 커플템. 아, 그 취향 되게 이상한 거 아시죠? 제 마음이요? 저도 지금 제 마음을 설명할 수가 없어요. 지금 제 상태가, 제가 지금 제정신으로 보이세요? 나 완전 미친 것 같죠? 맞아요. 저 완전 미쳤어요. 여기 이 결혼 반지 보이세요? 이게 결혼 반지예요. 아, 네, 뭐 법적으로 미혼은 맞고요. 아니, 어쨌든 결혼을 해서 반지는 있는데 나는 이걸 버리지도 못하고 혼자 이렇게 목에 걸고 다녔는데 나랑 결혼한 남자는 이걸 또 청계천에 버렸단 말이에요. 근데 나는 이걸 다시 주워와서 이렇게 두 개를 하고 있고요. 근데 반지를 찾으니까 그 보드도 찾고 싶어졌어요. 왜 찾고 싶냐면 그 사람이 제 마음에 들어 앉아서 나가지를 않아요. 여기에 자리를 잡고 앉아서 주인이 돼버렸어요. 왜냐하면 그 사람은 진짜 저를 찾게 해줬거든요. 옛날에 바보 같은 저도 아니고 또 다른 저도 아니고 그냥 진짜 제 자신요. 진짜 나를 찾게 그렇게 도와줬단 말이에요. 그래서 제가 무슨 짓을 해도 꼭 그냥 다 받아주고 그래서 새로운 저를 만들어줬어요. 그런 사람을 어떻게 잊어요? 그거 저한테 진짜 소중한 추억이라 그래요. 그거 그 사람이 직접 만들어준 거란 말이에요. 제발요.
여기까지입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99년생 정민정입니다. 현재 수원에 거주하고 있습니다.